안녕하세요. Awesome입니다. 저희가 여름마다 방문하는 물놀이 장소인 이곳은 제주 북촌 용천수인데요. 북촌 용천수는 제주 북촌에 위치해 있고 동네 삼촌들께서 밭일하다 땀 흘린 몸을 씻는 곳이기도 해서 자세한 주소를 공개하지 못하는 점 이해해 주세요. 정말 가고 싶은 분들은 북촌 올레길을 걷다 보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. 북촌 용천수는 만조일 때만 특히 멋지고 몸도 담글 수 있습니다. 정말 차갑고 깨끗한데 이날은 물이 지저분하더라고요. 원담 안에 있는 물은 용천수이고 밖에 있는 물은 바닷물입니다. 예쁜 물고기 떼를 뒤로하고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제주 김녕해수욕장으로 가봤습니다. 역시 제주하면 해에 부럽지 않은 이 에메랄드빛 바다 아니겠어요? 김녕은 제주에서도 특히나 고운 모래와 깨끗한 물빛으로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십니다.
대부분의 관광객들은 저기 저기 많이 오시는데 다 저는 여기 오거든요. 아, 여기 너무 예뻐. 여기서 다이빙하고 막. 아우, 여기 예쁜 물고기 많아서. 아하. 여기 오면은 스티브 잡부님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. <laughs> 잡부님 어디 계시죠? 아, 너무 좋다. 오랜만에 김녕을 왔더니 어, 세상에, 이거 좀 봐. 너무 예쁘잖아. 난리 났죠? 이거 봐봐요. 보이죠? 다들 스노클 하시네. 바다 난리 났다. 너무 예쁘다. 하나, 둘.
이 영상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칠일에 찍은 영상인데요. 똑같은 김녕 해수욕장이고 이땐 사람이 저희 말고는 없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바다 물빛이 장난 없죠. 전국 해수욕장이 폐장돼서 너무나 아쉽습니다. 김녕의 또 다른 빅재미는 바로 맨몸으로 뛰어드는 다이빙인데요. 역시 젊은 친구들이라 그런지 시원시원하네요.
오! 자기! 너무 멋있어!
저도 다이빙을 해봤는데요. 저는 왜 이렇게 머리부터 들어가는 다이빙이 어려운지 모르겠어요. 저는 지금껏 해본 적이 없습니다. 맨날 배치기 아니면 세배예요. <laughs>
어, 자기도 해봐!
모두가 신나게 즐겨야 하는 이 여름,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국적으로 해수욕장이 폐쇄되면서 계절이 지나버린 쓸쓸한 바닷가가 돼버렸습니다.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길 바라며 제주는 김녕 해수욕장 말고도 예쁜 해수욕장이 넘쳐나니까요. 제주로 여름휴가 오신다면 꼭 바다 수영을 해보세요. 모두 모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만 있어봐. 알았어. 가만 있어봐. 오, 이빨 흔들려. 이게 봐, 이게 봐. 이빨 흔들려. 여기 봐봐. 어머, 어떡해. 어머, 어떡해. <laughs> 다 빠지겠네? <laughs> 다 빠지겠어? 응? 음, 귀여워. 이빨이 다 흔들려. 앞니가 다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, 지지배야. 으이, 지지배, 진짜.